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은 이번에 여러분과 같이 오카리나를 같이 배우게 될 홍안나 선생님이에요. 여러분, 오카리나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 본 적이 있나요? 오카리나라는 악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오카리나를 봤을 때 어떤 모양으로 생겼나요? 그리고 오카리나는 어느 나라에서 만들어졌을까요? 선생님이 봤을 때는 물방울 모양 같기도 하고 뭔가 주머니 모양 같기도 하고 그렇게 생겼는데, 오카리나는 유럽에 있는 이탈리아라는 나라에서 만들었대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이것을 거위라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이 모양을 보고 오카리나라는 뜻은 작은 거위라는 뜻이에요. 아마 악기 중에 동물로 악기 이름을 지은 것은 오카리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카리나에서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소리가 예쁘죠? 오카리나는 여러분이 흔히 알고 있는 이 악기는 알토 오카리나예요. 그리고 선생님이 여러 가지 악기를 가져왔는데 오카리나는 이렇게 다양한 크기가 있답니다. 그런데 오카리나는 악기가 작을수록 더 높은 소리가 나요. 한번 들어볼까요? 더 높은 소리가 나죠. 그런데 이 악기는 솔부터 시작하는 악기였고요. 이 악기는 더 높은 도부터 시작하는 악기예요. 한번 이 악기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들어볼까요?
선생님은 이 악기를 처음 들었을 때 아, 새소리 같다 라고 생각했는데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했는지 궁금하네요. 여러분이 아는 여러 가지 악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피아노, 플룻, 바이올린, 첼로, 리코더 그런 것들이 있죠. 근데 그런 것들에는 부는 악기가 있고 활로 켜는 악기가 있는데 오카리나는 부는 악기예요. 이런 악기들을 관악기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구멍이 있고 뒤쪽에도 구멍이 있어요. 이제 오카리나를 어떻게 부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오카리나에 보면은 여러 가지 구멍이 있죠. 우리는 이 구멍을 막으면서 소리를 내는 거예요. 자, 앞면에는 여러 가지 구멍이 있고 뒷면에도 있어요. 그런데 뒤에는 세 개의 구멍이 있어요. 자, 이 세 개의 구멍 중에 이 한 개의 구멍은 바람구멍이라서 절대 막아지면 안 돼요. 자, 여기는 엄지로 막는 건데요. 이쪽은 막으면 소리가 안 나요. 한번 들어볼까요? 소리가 나지 않죠? 그래서 이 두 구멍만 막고 연주를 하는 거예요. 자, 이 막고 선생님이 다시 연주를 해볼게요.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도레미파솔라시도 중에 도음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오늘은 우리가 도레미파솔까지 배울 건데요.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왼손과 이쪽으로 오른손 엄지를 막고 그대로 위에서 봤을 때 하나씩 막아주면 돼요. 오른손 새끼손가락이 제일 아래에 오고 왼손 새끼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이 만나게 돼요. 자, 다 막았을 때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들어보세요. 이 음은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도음이에요. 자, 다음 레음인데요. 벌써 눈치챈 친구들도 있죠? 자, 선생님이 도레미파솔까지 불러볼게요.
이렇게 해서 도레미파솔까지 소리를 내보았는데요. 선생님이 보니까 어떤 친구는 구멍을 이렇게 막는 친구가 있고 어떤 친구는 이렇게 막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친구는 너무 세게 막아서 손가락에 표시가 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요. 우리는 살짝 올려서 이렇게 소리를 낼 거예요. 자, 친구들 그러면 선생님과 같이 한번 불러볼 건데요. 선생님은 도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손으로는 운지를 하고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발로 쿵 할 때 친구들이 불러주면 돼요. 자, 도부터 한번 해볼까요? 도, 레, 미, 파, 솔. 자, 여기까지 모두 친구들 불러보았나요? 또 부를 때 우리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tonguing이라는 건데요. 그냥 tonguing이 없이 부르는 거랑 tonguing이 있게 부르는 거랑 선생님이 한번 들려줄게요. 들어보세요. 이게 tonguing이 없이 부는 거예요. 그런데 tonguing은 우리 혀가 부를 때 이에 살짝 닿는 거예요. 투, 투, 투 이렇게 선생님이 불어볼게요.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죠? 그러면 이번에 두 번째 불 때는 친구들이 tonguing을 하면서 선생님이랑 불러볼게요. 선생님은 이렇게 운지를 하면서 계 이름을 말해줄 건데요. 친구들은 발소리가 날 때 불러주면 돼요. 시작할게요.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도레미파솔 순서대로 하지 않고 선생님이 순서를 조금 복잡하게 만들어서 해줄 테니까 친구들도 잘 따라와 보세요. 미, 도, 파, 솔, 도, 솔, 파, 레, 도, 미, 도. 잘했어요. 이번에는 우리가 배운 이 운지로 선생님이랑 같이 노래를 불러볼 건데요. 어떤 노래인지 한번 들어보고 알아맞혀 보세요. 어떤 노래인 것 같나요? 맞았어요. 비행기예요. 너무 쉽죠? 자, 선생님이 이거를 먼저 아까 친구들이 발에 맞춰서 하도록 개 이름을 불러줄 테니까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미, 레, 도, 레, 미, 미, 미. 자, 여기까지 하면 벌써 중간까지 배운 거예요. 그 다음도 이어서 해볼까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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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미. 자, 다음은 마지막 줄이에요. 자, 다 같이 해볼까요? 미, 레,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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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 미, 레, 도. 잘했어요. 벌써 우리 친구들이 비행기라는 곡을 함께 불러본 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한 줄씩 불러볼까요? 자, 첫 줄은 미, 레, 도, 레, 미, 미, 미 음이었어요. 자, 선생님은 운지를 하고 발로 해줄 테니까 천천히 따라 불러보세요. 시작! 미, 레, 도, 레, 미, 미, 미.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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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미. 자, 여기까지 했으면은 벌써 중간까지 배웠어요. 그 다음 음은 선생님과 같이 또 불러볼까요? 어때요, 친구들? 지금 두 줄은 친구들이 불러보고 두 줄은 선생님이랑 같이 불러봤는데 어려웠나요? 자, 친구들이 다음 시간까지 이 곡을 연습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불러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마지막 부분은 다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땠나요? 조금 쉬웠던 친구들도 있고 어려웠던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쉽다고 생각한 친구들도 어렵다고 생각한 친구들도 집에서 생각날 때마다 선생님이 가르쳐준 비행기 한번 연습해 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웠던 도에서 솔까지 운지를 통해서 나비야라는 노래를 배워볼 거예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고요. 4월 20일부터 23일까지 악기 연주 UCC 뽐내기가 진행될 예정이에요. 자세한 내용은 다음 화면 참고해 주세요. 학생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안녕히 계세요.